나 너무 좋아.
48인치로 보고. <laughs> 아, 역시.
아, 진짜 웃긴다.
아, 오빠는 달라.
아, 이것만 딱 누가 잡아주면 좋겠다. 재키 오빠 와서 좀 찍어주실래요?
오빠 이거 좀 잡아줄래요, 와서? 버스 타서 기사님한테 2명이요 했는데 학생 왜 2명이야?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잠깐 있어봐봐. 제 마음속에 제이민 배우님이 사셔서요 라고 하니까 기사님이 학생 요정은 버스비 안 내.
아, 진짜 너무 웃긴다. 나 너무 좋아. 같이 술 마시는 거 어렵겠대. 배우님 향기에 취해서 힘들다. 배우님 집에 갈 때 뭐 타고 가세요? 저 제 차 타고 가요. 배우님은 연기 사실 거품이라면서요? Unbelievable.
우와.
와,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내?
책이 따로 있나? 교본. 어? <laughs> 왜?
잠깐만, 이거 내가 방송하는 거잖아. 지금 여기서 방송하시고 우리가 리액션하고 있어.
다 방송해주시고 우리가 리액션하고 있어 지금 거의.
<laughs> 진짜 그니까 저는 이렇게 힐링을 받네요.
야, 근데 팬분들이 왜 이렇게 재밌으셔?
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고.
배우님 우유 드릴까요? 또 뭐 하려고요?
뭐지?
하지 마요 진짜.
나 알았어. 잠깐 해줘 보세요. I love you. I love you. 이거 책이 있는 게 분명해.
있지? 있는 거야.
우리가 서점에 안 간 지 오래됐지?
안 간지 너무 오래됐죠.
서점의 베스트셀러에 있는 게 분명해.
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 돼. 이렇게 소통을 하려면 좋아하는 또 뭐야?
배우님 보고 귀여워서 벽 부수다가 집이 원룸 됐어요.
<laughs> 이사 가세요. <laughs> 아이.
제가 좋아하는 술 뭔지 아세요? 어머!
뭐야? 제이민이랑 예술.
재민이라는 예술. 나 이제 그만 합시다. 많이 했다.
야, 디저트 안 먹어도 되겠어. 달아.
아, 너무 달다.
어, 달아, 달아.
팬분들이랑 닮아간다고. 내가 주접이라서.
오글거려.
잠깐만. 저 수영 배울까 해요.
추장이 양꼬치도 안
뭘까? <gasps> 제이민이라는 매력 속에 빠져 헤어나올 수 없어서요. <laughs> 아니, 다들 이렇게 어떻게 참고 살았어요?
해요. 대본이 있는 것 같아.
바람 많이 분다. 소리 나겠다. 바람 소리. 아, 여러분, 자, 지금 태풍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오지민 기자. 와, 진짜 주접 대마왕들이네. 약간 이제 팔이 아프기 시작했어.
어, 야, 저기 올라가자.
그럴까?
어.
머리 좀 봐. 안 보여요. 눈앞이 안 보여요. 그만해 이제. 그만해 이제. 그만해, 그만해. 이제 주접 다 잘 떠셨나요? 아, 정말 너무 힐링됐어요. 여러분, 이제 그러면 오늘은 마무리를 이제 한번 해볼까? 너무 힘들었는데 배우님 덕에 힐링하고 있어요. 벌써요? 아쉬우시구나. 그럼 우리 실내로 잠깐 들어가 볼까?
안으로 들어가, 안으로. 실내로 가자.
원래 아쉬울 때 딱 또 이렇게 가셨네 여기? 여기가 햇빛이 딱 들어와서 너무 좋아요. 우리 그러면 티라미수 한번 먹어볼까요?
말차 기본. 기본. 기본, 오케이.
네. 우리 여기에 티라미수가 또 엄청 맛있어요. 이 카페 한번 먹어볼까요? 같이? 여기 크림 라떼도 진짜 맛있고요. 우리 주접 듣고 하느라고 커피 다 녹았잖아.
저의 최애 커피는 바닐라 라떼입니다. 저는 어딜 가나 바닐라 라떼를 마시죠. 네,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실내 한 표 나왔습니다. 이게 너무 얼굴이 제대로 이쁘게 안 나와서 그런가 봐요. 이렇게 나와야 좀. Wow, I thought this channel belonged to someone who posts videos of you. I didn't realize it was you. Hi, hi. <laughs> Yeah. 유튜브에 브이로그 올리시나요? 브이로그 이제 올려볼까 해요. 근데 이제 브이로그를 어떻게 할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뮤지컬 남자 배역 해보고 싶은 남자 배역? 우와. 헤드윅! 근데 남자라고 하니까 헤드윅은
그러니까 이치학을 했기 때문에 헤드윅이 가능한 거지.
와, 헤드윅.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.
윗면만 적셨어.
내가 커피 마시고 먹으면은 커피가 또 있으니까 그래서 안 먹었나 보다.
그러니까
크림 봐요, 크림. 여기 너무 근데 얼굴이 안 보이나 봐. 이렇게 돼갖고.
안으로 들어가.
그럴까? 본격 이동 라방.
아 정말.
들어왔어요. 실내 카페가 엄청 이뻐요.
그러면은
아, 인스타에서 보던 핑크벽이네요.
아 맞아, 여기에요.
맞습니다. 여기입니다. 제키 오빠가 좋은 배경 두고 왜 밖에서 찍었냐는 듯이 카페 홍보 한 번만 해주세요. 그래서 이거 티라미수.
맛있나요?
화면에서 포커스를 꾹 눌러서 AF를 잡아. 포커스를 꾹 눌렀는데 이게 안 돼요.
어? 뭐야?
잠깐만, 이게 뭐지?
야, 이거 너무 웃긴다.
<laughs> 여러분 비눗방울 보이세요? 이거 비눗방울 보여요? <laughs>
풋사랑 해봐봐.
풋사랑?
아, 너무 웃긴다.
풋사랑? 잠깐만. 아, 이거 좋은 것 같은데?
너무 웃긴다, 이거.
댄스 파티?